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입니다. 우리에게 단잠을 주셨고 또 새 하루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재충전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반드시 기쁨이 있을 것이고 또 어려운 일이 있어도 우리가 넉넉히 이겨낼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연약한 것 너무 잘 압니다. 매번 무너지는 것도 너무 잘 알고 아무리 결단해도 오래가지 않는 것도 잘 압니다. 그래서 성령을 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주시는 은혜를 구합니다. 그 은혜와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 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봉헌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사람들 앞에서, 회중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봉헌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감격스러운 장면이죠. 정말 아버지 때에 자기 아버지가 허락받지 못했던 일을 아들인 자신이 이제 그 일을 행하고 완성지었습니다. 내가 아버지보다 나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내가 무엇이간데, 아버지는 하나님을 위하여 그렇게 온 인생을 피땀 흘리고 목숨 걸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룬 것인데 그 아버지도 누리지 못했던 그 영광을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내가 그 여호와의 성전을 봉헌할 영광을 받는 것이 얼마나 감격적입니까?
은혜를 본인이 스스로 누리고 있습니다. 그 봉헌 기도를 하니 솔로몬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얼마나 귀할까요? 그 기도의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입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은 자기와 한 약속이 아니라 자기 아버지 다윗과 했던 약속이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바뀌는 것 같아도 환경이 바뀌어도 그 약속, 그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약속을 이루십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늘 있죠. 하나님은 언약하셨고 네가 나와 함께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에게 복의 복을 주겠다라는 말씀들이 참 많았는데 그 말씀과 그 언약의 복을 우리가 어김으로 누리지 못하고 사는 것, 그게 대부분 아닙니까? 솔로몬은 하나님이 언약을 지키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합니다. 아버지 때 하셨던 그 말씀이 자기 때에 진짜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 성전을 정말 아들인 내가 짓게 되는구나. 내가 뭐라고? 내가 뭘 얼마나 대단한 걸 가졌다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시는 약속의 하나님이라는 것, 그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약속은 늘 흐릿하죠. 공수표를 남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도 약속 지키고 싶은데 못 지킬 만한 상황들이 많이 생깁니다. 과거에 힘이 있을 때 내가 너 뒤 봐줄게, 내가 너 책임져 줄게. 그런데 책임져 줘야 되는 상황 되니 이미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그때 하는 말, 미안하다. 내가 약속 못 지키게 됐다. 얼마나 연약한 인간의 모습입니까? 원래 그러고 싶어서 그랬던 것도 아닌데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인간은 이와 같습니다. 나빠서가 아니라 이처럼 인간 자체가 무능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약속하셨던 걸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걸 솔로몬이 찬양합니다. 두 번째, 솔로몬이 기도하는데 이제는 기도가 찬양을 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셨던 축복이 있습니다. 다윗에게도 주었던 축복이 있고, 그리고 솔로몬에게도 꿈속에서 나와서 하나님이 그에게 먼저 말했죠. 내가 너에게 뭘 해주기 원하느냐 할 때 솔로몬이 말했죠. 지혜를 달라고, 백성을 다스릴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그와 더불어 그 왕위가 굳건하고 그 민족이 커질 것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의 원조가 다윗 때였죠. 네 자손들이 왕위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내가 그걸 언약, 약속한다. 너랑 약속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이 그걸 꺼내듭니다. 하나님, 그 약속 지켜주십시오.
아주 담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린 때로 이렇게 담대한 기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늘 위축돼서 해주시면 감사하고 안 해주셔도 어쩔 수 없죠. 그게 여러분 어느 때는 겸손한 인간의 기도 같지만 어느 때는 믿음이 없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미 다윗 때 약속하셨거든요. 그러면 그 약속을 클레임할 수 있어야죠. 나에게 지금 주십시오. 내 후손에게 이루어 주십시오. 과거에 하나님은 약속 이루셨습니다. 우리 아버지 때 하셨던 말씀 이루셨고 지금 이루어진 것, 여호와의 성전 봉헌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기도하는 것은 이제 앞으로 이루어질 것, 우리의 자녀가 왕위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것, 그거 지켜주십시오 라고 솔로몬이 아주 담대하게 선포하는 겁니다. 믿음의 선포를 기도를 통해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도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믿음 안에서 때로는 이렇게 굳건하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 드러내시면서 하나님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은 하나님에게 합당한 이 기도, 근데 그게 다, 자신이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것이라고 사실 여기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가 했던 오늘 이 기도 중에 하나님, 하나님이 이 성전에 머무시도록 제한받는 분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뭐냐면 자기가 성전을, 여호와의 성전을 마무리하긴 했지만 하나님이 거기에만 머무르시는 제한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 아닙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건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성전 지은 게 뭐라고 하나님이 여기에만 계시겠습니까? 난 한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그의 기도가 우리가 또다시 힘있게 받아들여야 될 것 중에 하나는 그는 자신의 공로를 나타내면서 내가 성전 지었으니까 해주셔야 됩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이 성전에 머무는 거, 하나님이 여기 제한되지 않지 않습니까? 내가 한 거 별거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그냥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의 기도, 힘 있는 기도, 믿음의 기도, 여러분이 뭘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여러분이 담대해지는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의 기도가 오늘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어느 때는 늘 연약합니다. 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그런데 우리의 기도에 힘이 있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